자기 눈으로 보지 않고는 절대 이렇게 차를 구매할 수 없다. 꽉 안 닫히고 꾹 이런 소리가 나요. 이게 안 되는 거를 막 제가 알면서도 파는 건 아니고, 만약에 얘네들이 이상한 소리하고 안 해준다, 그럼 제 사비로라도 해드릴 거니까. 반갑습니다. 리드카 건프로입니다. 오늘도 쓸쓸하게 혼자 이렇게 촬영을 시작하게 됐네요. 아시겠지만 오늘도 비대면입니다. 오늘 고객님 멀리 울산에서 거주를 하세요. 지금 25톤 화물차를 하고 계시고 전혀 시간이 안 나세요. 그래서 또 저를 믿고 비대면 서비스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중고차를 구매하시면서 자기 눈으로 보지 않고는 절대 이렇게 차를 구매할 수 없다, 이 인식이 강했는데 저희 리드카 비대면 영상을 쭉 시청을 해주시고 여기라면 믿을 수 있겠다 싶어서 믿고 맡겨주셨습니다. 믿고 맡겨주신 만큼 확실하고 좋은 차량으로 보답을 해드려야겠죠. 우리 고객님 진행 내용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현재 신용회복 총 96회차 중에 지금 2년 납부를 하셨고 다행히 신용 등급에 반영이 돼서 현재 7등급 나오고 계십니다. 소득증빙 내용도 부족한 부분이 없었고 그래서 승인 내고 좋은 차량 해드린 데는 큰 문제가 없었어요. 하지만 저희가 아무리 좋은 결과에 좋은 승인을 냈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월 불입금이 제일 중요하겠죠. 우리 고객님도 현재 생활비나 여러 비용 부담에 있어서 월 불입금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제가 원하던 최고의 차량은 못 해드렸지만 우리 고객님이 부담스러워하지 않는 선에서 좋은 차량이 컨택이 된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출고할 올뉴 카니발 차량 보러 가보시죠. 지금 우리 비대면 고객님 카니발 차량 시운전 중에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올뉴 카니발 차량들이 지금 고질적인 그 문제가 이제 확인되고 있죠. 지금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계속 문제여갖고 기아에서 지금 무상으로 AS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AS 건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시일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차량도 지금 운전석 쪽에 오토 슬라이딩 도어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전 차주분이 기아에 AS 접수를 해놓으신 상태입니다. 다행히 이달 말에 AS가 가능해서 이 부분 감안하고 다른 외적인 엔진이나 미션, 전체적인 공조 시스템들 체크하는 중입니다. 저희 단지가 1층부터 이제 옥상 9층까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세 번을 왕복을 하면서 차에 이상이 없는지 미션부터 엔진 출력까지 지속적으로 지금 체크 중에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멀리서 이제 비대면 서비스를 요청을 해주시고 믿고 맡겨주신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더욱더 이렇게 엄격하게 차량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선별한 차량에 대해서 검수를 확실히 해야지만 우리 고객분들이 믿고 맡길 수 있고 또 차량을 받았을 때 또 어떤 문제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비대면 서비스가 많아진 만큼 철저하게 차량 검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정말 내 차를 산다는 그 이상으로 제가 이 차량 선별을 꼼꼼히 하기 때문에 어떤 걱정이나 고민 없이 믿고 맡겨주셨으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미션 상태 아주 좋고요. 엔진도 굉장히 부드럽고 출력이나 어디서도 문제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 앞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과 실시간 통화를 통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고객님 통화 되시죠?
예, 예. 예, 예.
제가 지금 실제 차량 앞에 나와 있어요.
예, 예.
제가 사진으로 쫙 보내드렸잖아요.
예, 예.
보내드린 바와 같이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예,
아무래도 블랙바디 차량들은 관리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예, 그렇죠, 사장님.
돌방도 쉽게 확인이 되고 기스 자국도 쉽게 확인이 되는데, 제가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만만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할 정도로 본네트에 돌방 하나 없어요. 앞밤바, 하단 디퓨저 어디 뭐 정말 나무랄 데 없이 블랙바디 차량이 이렇게 관리가 잘 될 수가 있을까 생각이 될 정도로 너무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측면에 문콕 하나 없고요.
예.
지금 앞 타이어 트레드가 약 40%, 지금 휠 컨디션 아주 좋고요.
예.
뒷타이어 타이어 트레드는 아주 좋습니다. 70% 정도. 뒷타이어 트레드 휠 관리 상태 아주 좋고, 후면부 야 정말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예.
조수석, 조수석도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관리 상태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차량은 우리 고객님이 받아봤을 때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객님 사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요 auto sliding door All New 카니발 문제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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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지금 기아에서 출고를 하고 나서 지금 auto sliding door에 문제가 계속 생기다 보니까 All New 카니발 auto sliding door를 AS를 해주고 있어요, 무상으로.
아, 예, 예.
이게 안 되는 거를 막 제가 알면서도 파는 건 아니고 이런 상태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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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이 차량은 AS가 접수가 된 상태니까 이번 달 말에 기아 들어가셔갖고 AS 받으시면 되는 거고, 지금 어떤 현상이 발생이 되냐면 시동 걸어서 한번 들려드릴게요.
예. 예.
닫을 때 잘 닫히다가 끝에서 꽉 안 닫히고 꾹 이런 소리가 나요. 계기판상에 문 열린 표시가 나면 한번 열고 다시 닫으면 이제 닫히거든요.
아, 예, 예.
그런 불편함이 잠깐 그거만 고객님이 좀 감안해 주시고, 조수석 쪽은 잘 열리고 잘 닫히는데 어차피 AS 접수를 해서 들어가시니까 그래서 양쪽 다 이제 모다를 교환 받으시면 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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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예, 예. 아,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옵션이 이제 프레스티지 차량이에요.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돼 있고 블랙박스가 달려 있는데 작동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듀얼 선루프 시원하게 이렇게 적용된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제가 지금 얘를 충분히 시승을 했었거든요.
예, 예.
엔진 쪽에 절대 어떤 이상도 없고 미션 또한 어떤 충격이나 데미지 1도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히 잘 나오고 있고, 운전석, 조수석 양 통풍 양 열선, 주차 센서, 핸들 열선, 우리 고객님이 이 차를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함 없이 옵션들이 다 적용이 돼 있고, 제가 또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실내 관리 상태예요.
아, 예, 예.
우리 고객님께서 실제로 이 차를 받아보셨을 때 가죽 관리 상태나 실내 관리 상태를 보시게 되면 정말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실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특히 이 카니발들은 실내 관리 상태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거의 뭐 패밀리카로 이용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기들도 많이 타고 뭐 짐도 많이 싣고 이렇게 되는데, 관리를 안 하게 되면 뭐 가죽 관리 상태도 엉망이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제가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고객님이 부담이 없는 월 불입금 선에서 우리가 차를 고르다 보니까 주행거리는 좀 있어요. 어쩔 수 없지만.
예,
하지만 주행거리가 있다고 해도 항상 제가 이 차량들 출고할 때 이 차량 관리 상태만큼은 엄격히 제가 보기 때문에 제 영상에서 표현이 되겠지만 차량 선별 능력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오토 슬라이딩 부분은 제가 누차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거는
기아의 말일날 가셔갖고 접수하시고 서비스 받으시면 되고, 만약에 얘네들이 이상한 소리하고 안 해준다 그럼 제 사비로라도 해드릴 거니까 절대 염려하지 마시고, 우리 고객님 계신 곳이 울산이시죠?
예, 울산이에요.
차를 어차피 탁송으로 받아보셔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사장님.
주유비 5만원은 제가 또 서비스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사장님.
탁송비만 고객님 부담을 해주시는데 그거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예, 예. 예, 사장님.
이 출고 영상 다음 주쯤에 방영될 거거든요.
예, 사장님.
영상 꼭 참고해 주시고 고객님이 직접 이 차를 받고 느끼신 만큼 소중한 댓글도 꼭 부탁드릴게요, 고객님.
아, 당연하죠. 아, 예.
감사합니다, 고객님. 그러면 제가 요거 깔끔하게 경정비 마무리하고 이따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 제가 지금 오늘 이 차량 실제 검수하면서도 마찬가지고 주행 테스트 하면서도 누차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오토 슬라이딩 도어에 대한 문제가 지금 끊임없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기아에서 문제가 이제 확인된 바가 있어서 오토 슬라이딩 도어에 있어서 AS가 지금 가능한 상태입니다. 오늘 이 차량도 마찬가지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좀 문제가 있지만 그 외 전체적인 뭐 컨디션이나 여러 가지 조건들이 우리 고객님께 딱 안성맞춤 차량이라서 알면서도 서비스가 이제 확실하다는 약속을 받고 이 차를 우리 고객님께 추천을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객님 너무 전적으로 저를 이렇게 신뢰해 주시는 부분이 있어갖고 제가 정말 더 엄격하고 꼼꼼하게 오늘 차량 선별을 하고 검수도 하고 지금 주행 테스트까지 완벽하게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 건프로 저희 리드카를 신뢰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우리 모든 고객분들과 구독자분들께 항상 최고의 서비스로 최고의 만족을 드릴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드카 비대면 서비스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you can lie about it, but it's not gonna change a thing. Maybe you'll try to hide it. Pull down the curtain where the light comes in. Baby, we walked this road so many times before, but you always stop at my door. Yeah, maybe we'll fight about it, but I won't be down about it. All I know is I've been around, I've seen it before. Baby, I know this show.